자, 새로운 시즌 한신 타이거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아마 첫 해는 조금은 많이 힘들 거예요. 우선은 아까 얘기했듯이 야마토는 이제 백업용으로 쓰고 니시오카를 이 번으로 두고, 그리고 마토는 사 번으로 두고, 뭐 이 정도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 도리타니, 니시오카, 후쿠도메, 마톤, 고메스, 이토. 아까 말했던 선발은 지금 그대로 가는 게 나, 나을 것 같고요. 자, 구단 운영 자금 사억 천만 엔. 자, 그리고 여기서 시작하기 전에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그 이런 것들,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하시죠? 이게 뭐냐면 그 게임을 하면서 진행되는 그 선수, 선수 운영 같은 거를 얘가 알아서 전환을 해요. 예. 이걸 해놓은 거를 없애버리셔야 나중에 이렇게 그 왜 이 선수가 자동으로 바뀌었지? 그러는 불상사를 좀 없앨 수가 있어요.